육십일 세 이후 균형을 잃는 열두 가지 이유. 나이가 들수록 균형 문제는 왜 점점 더 흔해질까요? 사실, 나이가 들면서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이 어려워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균형은 우리가 종종 간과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균형은 여러 감각, 근육, 뇌의 복잡한 시스템의 협력에 의해 유지됩니다. 이 균형 상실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환일까요? 아니면 이 문제에 기여하는 다른 숨겨진 요인이 있을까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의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은 여러 원인으로 인해 점차 감소합니다. 시력의 선명도가 떨어지고 근육이 약해지며 신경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넘어짐을 예방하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을 유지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균형 문제의 징후를 인식하고 안정성을 향상시키고 근육을 강화하며 신체 위치 감각을 향상시키는 효과적인 기술을 알아봅시다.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안전하고 활기찬 미래를 보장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가장 위험하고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요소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봅시다. 육십일 세 이후 균형을 잃는 열두 가지 이유. 십이. 운동 부족. 당신의 이동 능력을 조용히 빼앗는 적. 운동 부족은 특히 육십 세가 지나면서 건강에 있어 중요한 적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규칙적인 신체 활동의 부족은 균형을 유지하고 이동하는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여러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몸은 운동을 위해 태어났으며 일정 기간 동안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근육은 점차 약해지고 유연성은 떨어지며 지구력은 감소합니다. 사용되지 않는 근육은 점차 위축되어 몸을 지탱하는 능력을 잃게 됩니다. 또한 운동 부족은 체중 증가로 이어져 관절과 몸에 추가적인 무게를 지우게 되어 넘어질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더욱이 규칙적인 운동 부족은 심혈관 시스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혈액순환과 몸이 자세를 바꿀 때 반응하는 능력을 감소시킵니다. 예를 들어 급하게 일어날 때 신체의 반응 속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이동 능력과 균형을 보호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 걷기, 스트레칭, 근육 강화 운동 등 간단한 활동들이 운동 부족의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활발한 생활 습관으로 변화하는 것은 균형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삶의 질을 향상시키며 노인이 독립적으로 생활하고 일상활동을 더 안전하고 자신감 있게 즐길 수 있게 합니다. 십일. 비타민 비십이 부족. 당신이 부족할 수 있는 필수 영양소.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계의 정상적인 기능과 혈액세포 생성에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 비타민의 흡수 능력이 감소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흔히 인식되지 않는 결핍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십이가 부족하면 균형과 협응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과 발이 저림과 가려움, 걷기 어려움, 심지어 기억력과 집중력 문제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비타민 비십이가 신경을 감싸고 보호하는 미엘린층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며, 부족할 경우 신경이 손상되어 뇌와 신체 나머지 부분 간의 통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비십이 부족은 빈혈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혈액 내 적혈구수가 감소해 조직의 산소를 운반하는 능력을 감소시켜 쇠약감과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노인들은 식단 변화, 비타민 비십이 흡수를 방해하는 약물 사용, 위축성 위염 등의 건강 상태로 인해 비타민 비십이 결핍에 특히 취약합니다. 따라서 비타민 비십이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보충제를 추가하거나 식단을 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기, 생선, 계란, 우유와 같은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한 음식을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관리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이 결핍과 관련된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십. 탈수. 작은 실수가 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탈수는 노인에게 균형 상실을 포함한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흔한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갈증을 느끼는 능력이 감소하여 충분한 물을 섭취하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약물과 신장 문제, 당뇨병 같은 건강 상태는 탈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물은 혈액량을 유지하고 체온을 조절하며 근육과 관절의 정상적인 기능을 보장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탈수되면 혈액량이 감소하여 저혈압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특히 급히 일어설 때 현기증이나 어지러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넘어질 위험을 증가시키며 이는 노인에게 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탈수는 정신적 혼란, 피로, 약해짐을 유발하여 안정성에 추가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루 종일 꾸준히 물을 마시고 갈증을 느끼지 않더라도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일과 채소와 같은 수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알코올과 카페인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들은 탈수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몸을 충분히 수분 상태로 유지하는 것은 건강과 균형을 보호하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구. 당뇨병, 발과 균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 당뇨병은 특히 잘 관리되지 않으면 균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성질환입니다. 당뇨병과 관련된 주요 문제 중 하나는 말초신경병증으로, 이는 발과 다리의 신경이 손상되어 감각 감소, 통증, 마비 및 약화가 발생하여 환자가 발을 잘 느끼지 못하고 균형을 유지하기 어려워지는 상태입니다. 또한 당뇨병은 혈액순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 상처 치유 능력이 떨어지고 감염 위험이 높아지며 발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고혈당 또는 높은 혈당 수치는 또한 시각 변화와 인지 과정에 영향을 미쳐 공간 인식 능력과 협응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고령자의 경우 이러한 문제들이 균형을 약화시키는 다른 요소들과 맞물려 넘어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혈당을 철저히 관리하고 발을 자주 돌보며 적절한 신발을 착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내분비과 의사와 발 전문의와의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합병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며 균형과 이동 능력을 보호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팔. 고혈압, 일어설 때 어지러움의 잠재적 원인. 고혈압이나 저혈압은 알아차리기 어려울 수 있지만 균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상태입니다. 특히 일어설 때 저혈압일 경우 뇌로 가는 혈류가 충분하지 않아 어지러움, 실신, 시야 흐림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의자나 침대에서 빠르게 일어설 때 특히 위험한데 이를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합니다. 이 현상은 고령자에게 흔하며 나이가 들수록 혈압을 자율적으로 조절하는 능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더 악화될 수 있고 약물 사용, 탈수, 장기적인 휴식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넘어지게 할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약화감과 불안정성에도 기여합니다. 이 상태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서서히 일어나기, 급격한 자세 변경을 피하기, 충분한 수분 섭취, 일부 경우에는 의료감독 하에 약물 조정이 중요합니다. 또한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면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확한 평가와 진단을 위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효과적인 치료 계획을 세우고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합니다. 칠. 약물, 예기치 못한 부작용. 많은 고령자들이 다양한 건강 상태를 관리하기 위해 여러 종류의 약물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일부 약물은 균형과 협응력에 영향을 미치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고혈압 치료약, 항우울제, 항불안제, 심지어 일부 진통제는 어지러움, 졸림, 기립성 저혈압을 일으켜 넘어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약물을 사용하는 것을 다약물 요법, 폴리파머시이라고 하며 이는 약물이 서로 상호작용할 때 이러한 부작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약물에 대한 민감도가 나이가 들수록 증가할 수 있는데 이는 몸이 약물을 처리하고 배설하는 방식의 변화 때문입니다. 고령자와 보호자는 약물의 잠재적인 부작용을 인식하고 증상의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모든 약물, 보충제 등을 포함한 약물 목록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고 이를 의사나 약사와 정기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잠재적인 문제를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약물의 용량 조정이나 변경이 필요할 수 있으며 약물을 의사의 지시 없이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약물 중단은 기저 건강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육. 내이 문제, 전정장애가 균형을 잃게 만드는 방법. 내이에 위치한 전정 시스템은 균형과 공간인식 조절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 시스템과 관련된 문제는 전정장애라고 하며 이는 어지러움, 흐릿한 시야 및 균형 상실을 유발하여 환자가 안전하게 이동하는 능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명, 양성 돌발성 체위 변환 어지러움증, 비피피브이, 전정염 및 메니에르 병과 같은 장애는 고령자에게 흔하며 감염, 외상 또는 노화로 인한 뇌의 변화 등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촉발될 수 있습니다. 전정 문제의 증상으로는 주변 환경이 회전하는 느낌, 시각 집중의 어려움, 전반적인 불안정한 느낌이 포함되며 이는 머리를 빠르게 움직일 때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는 넘어질 위험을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불안감을 유발하고 불균형이 요구되는 활동, 예를 들어 불규칙한 표면 위를 걷는 것과 같은 활동을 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치료는 카날리스를 재위치하는 방법, 전정 재활 운동, 그리고 일부 경우에는 증상 조절을 위한 약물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위해 이비인후과 의사 또는 청력과 균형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뇌의 신경 문제. 뇌가 균형을 약화시키는 방법. 뇌는 균형 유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눈, 귀 및 신체로부터의 감각 정보를 처리하여 움직임을 조정합니다. 파킨슨병, 뇌졸중 및 다발성 경화증과 같은 신경학적 질환은 이 기능에 영향을 미쳐 균형과 협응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킨슨병은 근육 경직, 떨림 및 느린 움직임을 유발하여 신체가 위치 변화에 신속하게 반응하거나 안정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뇌졸중은 뇌에서 운동과 균형을 담당하는 부위를 손상시켜 근력 약화, 협응 상실 및 보행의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발성 경화증은 신경의 수초를 손상시켜 균형 문제, 근력 약화 및 피로를 포함한 다양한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경질환들은 넘어질 위험을 증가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일상활동을 수행하는 데 대한 자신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치료는 약물, 물리치료 및 일부 경우에는 운동 기능과 안정성을 개선하기 위한 수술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지속적인 의료 지원과 증상을 관리하고 생활의 질을 유지하기 위한 생활습관 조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 녹이 슨 관절과 그것들이 일상생활에 미칠 수 있는 영향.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관절이 뻣뻣하고 아픈 상태를 경험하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이는 종종 퇴행성 관절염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녹이 슨 관절은 운동 범위를 제한하고 균형에 영향을 미쳐 일상적인 활동, 예를 들어 걷기, 계단 오르기, 또는 심지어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까지 어려움을 겪게 만듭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뼈 끝에서 충격을 흡수하는 연골이 닳아서 발생하며 이는 통증, 붓기, 관절의 뻣뻣함을 초래합니다. 이러한 문제는 특히 무릎과 엉덩이처럼 체중을 지탱하는 관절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운동 능력의 상실과 통증은 사람들을 활동을 피하게 만들 수 있으며 이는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운동은 관절 건강과 근육 강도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통증으로 인해 잘못된 방식으로 관절을 사용할 경우 보상적 운동 패턴이 발생하여 근육 불균형을 초래하고 넘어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치료는 진통제, 근력과 유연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물리치료, 그리고 일부 경우에는 수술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고 낮은 충격의 운동을 실천하며 지팡이와 같은 보조기구를 사용하는 것도 증상을 관리하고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삼. 근육 약화. 당신의 안정성에 대한 보이지 않는 도전. 근육 약화는 노인의 균형 상실을 초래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현상인 근육감소증, 사르코페니아, 이 발생하며 이는 이동성과 안정성을 유지하는 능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약한 근육은 관절과 뼈에 충분한 지지력을 제공하지 못해 넘어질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근육 약화는 자세에 영향을 미쳐 정렬이 맞지 않게 되어 균형을 잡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다리 근육과 중심부 근육의 힘 부족은 의자에서 일어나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안전하게 걷는 능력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운동 능력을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활동에서 다른 사람에게 의존해야 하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근육 약화가 특정 근육 강화를 위한 운동으로 개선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저항밴드를 사용하는 근력 훈련, 그리고 균형 운동을 포함하는 운동 프로그램은 고령자에게 강력히 권장됩니다. 꾸준한 신체 활동을 유지하고 근육 강화 운동을 규칙적으로 병행하면 균형, 협응, 그리고 전반적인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 청력 상실. 균형에 대한 조용한 적. 청력 상실은 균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흔한 상태로 특히 고령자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청각 시스템은 우리가 소리를 듣게 해줄 뿐만 아니라 공간 인식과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내이에는 청각기관과 전정기관이 있어 머리의 움직임과 신체 위치에 대한 정보를 뇌로 전달합니다. 청력이 저하되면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감각 정보가 영향을 받을 수 있어 넘어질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청력 상실은 발걸음 소리나 다가오는 물체 소리와 같은 환경 소리를 인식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하여 안전하게 이동하는 데 중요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립감을 느끼게 하고 일상적인 활동을 할 때 자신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청력 상실은 또한 인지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으며 이는 균형 문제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령자는 정기적으로 청력 검사를 받고 필요시 보청기를 사용하여 청력을 개선해야 합니다. 이러한 장치는 더 나은 청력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걷기 시 균형과 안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 시력 저하. 보지 못하는 것이 당신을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시력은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안전하게 이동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백내장, 연령 관련 황반변성 또는 녹내장과 같은 질환으로 시력이 저하되는 것이 흔한 일입니다. 이러한 상태들은 선명한 시각, 색상 및 대비 구분 능력을 저하시킬 수 있으며 장애물이나 표면의 구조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로 인해 특히 어두운 곳이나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넘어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력 문제는 깊이 인식과 거리 감각에 영향을 미쳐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고르지 않은 지형을 걷는 것과 같은 활동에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빛에 대한 적응 능력도 느려질 수 있어 갑작스러운 빛의 변화가 시력을 일시적으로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시력 저하가 균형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눈 검사를 받고 적절한 처방이 있는 안경이나 콘택트렌즈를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부 경우에는 백내장과 같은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집안에 충분한 조명을 유지하고 넘어짐을 유발할 수 있는 장애물을 제거하는 것도 안전을 보장하는 중요한 조치입니다. 균형을 개선하거나 회복하는 방법. 하나. 근육 강화 운동. 근육 강화 운동은 균형을 개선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 운동은 특히 다리와 중심 근육을 강화하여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덤벨을 사용하는 운동, 스쿼트, 저항밴드를 이용한 운동은 근육을 키우고 체중을 더 잘 지탱할 수 있게 도와주어 넘어질 위험을 줄여줍니다. 둘. 균형 훈련. 한 발로 서기, 직선 위 걷기, 불안정한 표면에서 운동하기와 같은 균형 훈련은 협응력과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이러한 활동은 몸이 자세 변화에 더 잘 반응하고 다양한 상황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을 훈련시킵니다. 셋. 요가나 태극권. 요가와 태극권은 균형과 유연성을 개선하는 훌륭한 운동 방법입니다. 이 운동들은 천천히 움직이고 깊은 호흡을 통해 중심 근육을 강화하며 자세를 개선합니다. 또한 이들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신체 인식을 향상시켜 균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넷. 위치 감각 훈련. 위치 감각 훈련은 몸이 공간에서 어떻게 위치를 잡고 있는지를 인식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운동입니다. 예를 들어 균형공을 사용하거나 눈을 감고 걷는 훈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훈련은 신경계가 움직임에 반응하고 자세를 조정하는 능력을 향상시켜 넘어짐을 방지하고 안정성을 개선하는 데 중요합니다. 다섯. 올바른 자세 유지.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균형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올바른 자세는 척추를 정렬하고 어깨를 이완시키며 체중을 두 발에 고르게 분배하는 것입니다. 자세를 교정하면 근육의 긴장을 줄이고 일상적인 움직임과 활동에서 몸이 안정적이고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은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탈수는 현기증과 약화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은 근육 건강과 신경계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균형을 유지하고 넘어짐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균형 문제의 징후. 하나. 현기증과 어지러움. 현기증과 어지러움은 균형 문제의 명확한 징후입니다. 현기증은 어지럽거나 기절할 것 같은 느낌을 의미하며, 어지러움은 몸이 가만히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 환경이 회전하거나 이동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러한 증상은 내이, 즉 전정 시스템이 위치한 곳에서의 문제나 신경계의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혈압 변화, 탈수, 약물의 부작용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현기증과 어지러움은 신체를 약화시키고 넘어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즉시 의료평가가 필요합니다. 둘. 두려움, 공황, 불안. 두려움, 공황, 불안은 균형 문제를 악화시키거나 심지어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상태는 심박수 증가, 빠른 호흡, 근육 긴장과 같은 신체적 반응을 촉발하여 전정 시스템과 균형 감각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넘어질 두려움은 몸의 자세를 경직시키고 망설이는 동작을 유발하여 안정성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공황 발작 시 자주 나타나는 빠른 호흡은 현기증과 기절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인지행동 치료, 약물 및 이완기법을 포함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증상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셋. 넘어질 것 같은 느낌. 움직이지 않더라도 넘어질 것 같은 느낌은 전정 시스템이나 균형을 담당하는 신체의 다른 부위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느낌은 내이의 문제나 신경장애로 인해 발생할 수 있으며 신체가 공간 내에서 위치를 인식하는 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땅이 움직이는 듯하거나 한쪽으로 끌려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불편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넘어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기초 원인을 파악하기 위한 의료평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넷. 현기증, 기절감 또는 부유감. 현기증, 기절할 것 같은 느낌 또는 부유감은 균형 문제의 흔한 증상입니다. 이러한 느낌은 저혈압, 저혈당, 탈수 또는 내이 장애 등 여러 원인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갑자기 발생하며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할 때 발생할 수 있는데 이는 빠르게 일어날 때나 고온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넘어짐과 다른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즉시 의료평가가 필요하다는 경고 신호입니다. 다섯. 혈압 변화. 혈압의 변화, 즉 상승과 하강은 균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립성 저혈압은 일어설 때 갑자기 혈압이 떨어져 현기증, 시력 흐림, 기절감을 유발하며 넘어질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반대로 고혈압은 혈관을 손상시켜 뇌로 가는 혈류를 줄여 인지 기능과 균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약물, 탈수 및 심장질환과 같은 기저 건강 상태는 이러한 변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혈압을 모니터링하고 관리하는 것은 균형을 유지하고 넘어짐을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